안녕하세요. 스타밍글스예요. 오늘은 요리를 해볼게요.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콘치즈 마요예요. 여기에 되는 건 여기에 쏟으면 여기에 뿌리면 되겠죠? 짠. 어? 먹어봐도 되나요? 이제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
<laughs> 이제 뭐 하실 거예요?
이제 볶아야죠.
치즈는요?
치즈요?
음, 치즈도 올려야 될 것 같은데. 음.
그냥 부으면 되는 거 아닌가?
부어도 돼. 음, 어떻게 부으고 싶어? 카메라를 가리지 않고. 옆으로, 그치, 옆으로. 오이야. 잘하셨어요. 음, 그리고 휘적휘적 한번 해줄까?
잠깐만. 엄마 근데 이거 다 넣은 건 아니지?
응. 다 넣은 건데?
또 있어?
뭐가?
옥수수.
옥수수는 또 사면 되지?
아.
음, 진짜 좋아하는데, 그치? 우리 이제 한번 볶아서 다시 갖고 와볼까?
그래서 볶아볼게요. 네, 다 구웠, 다 볶았습니다.
맛이 어때? 아뜨, 아뜨. 오, 뜨거. 김 나는 것 봐.
멈췄어?
안 멈췄는데? <laughs> 먹는 거 찍고 있는데? 맛이 어때?
마요네즈 한, 음, 저 맛이 하나도 안 나요.
맛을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? 따봉. 최고야?
구체적으로 얘기해줘야죠.
맞아. <laughs> 귀엽네.
고소한데
고소한데
약간 새콤해요.
약간 새콤해요. 그 새콤한 게 마요네즈 맛이다.
처음엔 아무 마- 마요네즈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.
음, 음. 우리 이제 집중하면서 먹어야겠다, 그치? 인사하고 끝날까? 에이, 에이치지. <laughs>
인사해.
음, 우리 인사하고 말자. 맘 편하게 먹자, 어때?
안녕.